남양주 프랜디홈 남양주 현장입니다. 골조 5일차 공정이 끝났고요. 골조가 마감이 다 되었습니다. 지붕에 방수시트 입혀졌고요. 벽체는 타이백이 지금 시공된 상태고 내일 비가 오더라도 전혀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. 주차장 포치하고 2층 포치, 그 다음에 현관 돌출 포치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. 자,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주차장 하부고요.
이 애들이
그래요? 그러니까
이게 높으면 집이 좀
시원해 보여. 그럼 여기가 문이고 여기 양쪽으로 문이네.
네.
여기는 좀 집이
주방에서 외부로 나가는 도어가 설치될 예정이고요. 여기는
할머니 뭐 시커먼 시겠네.
자, 여기가 거실 파티오 창이 달릴 거고요.
그 할머니 그냥 우리 집에 와갖고 저쪽으로
거실 천장이 저 모양대로 지금 오픈될 예정입니다.
아, 일로 올라가는 계단이구나. 아, 여기겠구나. 여기가 거실.
예.
자,
밤은 그 빨간 걸로 됐습니다. 여기 마중 있다가
이렇게.
거기까지 거기까지 밤을 싸야 되겠네. 이거 싸줘요?
자, 이 부분이 그 현관 들어오면 그 마주보는 벽면에 지금 디자인 벽체가 들어갈 예정입니다.
너무 좋다. 세상에 이렇게 놓고.
이게 오픈이라고.
자, 여기가 안방이고요.
여기는 그냥 이렇게
자, 여기 안방 드레스룸이 만들어지고 드레스룸을 통해서 계단실 및 화장실이 만들어질 예정입니다.
여기가 딱 이게 제일 아니고 이렇게 하는 사각 색깔에 다 뜯어내고 살리고.
이제 마당 마중 저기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. 그렇죠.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는
평 자체가 20몇 평이죠.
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
확실히 모르나?
난 들어도
20몇 평 되겠다. 우리 옛날에 친정집이 20평이었는데 방 3개, 주방
자, 2층 계단 올라오면 자, 이 부분이 노출 세면대가 설치될 예정이고요.
원래는 아니에요.
여기 2층 화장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드레스룸 벽체에 장이 짜여질 예정이고요.
이건 거기하고 다 해놨네. 와, 또 다르게 해놨네.
네.
뱅뱅 돌아가게.
2층 방 한 곳에서 야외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지금 있습니다.
여기가 이제 화장실.
화장실 방 이렇게 두 개.
야외 테라스로 나가게 되면
이건 뭐예요?
외부 공간이 이렇게 전망이 보이게 됩니다.
양쪽은